달콤한 말씀을 찾아온 꿀벌이들아 안녕! 큐티하니의 큐티예요. 잘 잤나요? 친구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계신 것을 믿고 있나요? 어떤 위험 속에서도 우리가 당당하게 우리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덕분에 당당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나와요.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하죠? 함께 달콤한 말씀 속으로 고고고!
큐티 하니.
나의 권리를 당당하게 말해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25절과 29절이에요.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군인들이 바울을 묶고 때리려 하자 바울이 옆에 서 있던 로마 백부장에게 말했습니다. 죄가 있다는 것이 밝혀지지도 않은 로마 시민을 때리는 것이 로마법에 맞는 일입니까? 그러자 바울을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물러났습니다. 천부장은 바울이 로마 시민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를 결박한 일로 두려워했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자신이 율법을 어겼다고 오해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자신을 어떻게 만나주셨는지 이야기를 했어요. 바울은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던 스데반을 죽인 것을 동의한 사람이었는데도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방인들을 위해 보냄받았다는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전해요. 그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더 이상 바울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소동을 일으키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로마 군대 천부장은 사람들이 왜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그렇게 소동을 일으키려고 하는지 알아보려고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여봐라, 저 바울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가서 사람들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채찍질을 하면서 물어보도록 하여라. 이 말을 들은 병사들은 바울을 가죽으로 된 줄로 묶었어요. 그러자 바울은 옆에 있던 백부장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너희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정해지지 않은 로마 시민을 채찍질할 수 있느냐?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인 것을 당당하게 밝혔어요. 그리고 정확한 죄가 없는 로마 시민을 때리려는 것은 법에 어긋나는 행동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바울은 자신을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권리를 당당하게 말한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꿀벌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왜 당당하게 자신이 로마 시민인 것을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해 주실 것을 믿었고 그 로마 시민의 권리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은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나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의 권리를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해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에게 주신 권리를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우리 꿀벌이들이 되기를 바래요. 알겠죠? 내일 그리고 주일에는 스스로 큐티 잘하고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반가운 모습으로 다시 또 만날게요. 안녕!